자연과 만나는 것이 생태체험 수업의 목적입니다.
여기서는 이제 새들이 뭐라고 얘기하는지 그리고 여기 부는 바람이 어떤 소리를 내는지 한번 들어볼게요.
머리를 쫙 펴고,
응, 그리고 눈을 한번 감고 이제부터는 어, 숲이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어떤 바람이 내 볼을 만지는지 한번 느껴볼게요.
눈 감고.
눈을 감고.
새들의 이야기가 꽤 재미있나 보네요. 엄마에게 아들의 웃음소리가 들립니다.
아, 제가 일을 했으니까 음. 이제 집에서 아이를 봐주시는 분들이 계셨죠. 음. 그리고 전 이제 출근하고 그랬는데, 음. 어, 그, 그 아이를 봐주시는 분들이 음. 적절한 양육이 안 되었던 거죠. 음. 그러니까 아이가 굉장히 무서운 환경에 있었거나, 어, 애착을 할 수 없는 환경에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무서우니까 이제 자신을 닫아버리고, 음, 자신의 세계로 그냥 도망가 버린 거죠.
건강하게 태어났지만 한순간에 장애를 갖게 된 아들. 받아들이기 힘든 현실 속에서 아들의 마음을 치유하기 위해 엄마는 마음의 문을 닫아건 아들의 마음 속으로 천천히 들어갔습니다. 한솔군이 다니고 있는 평생교육원. 발달장애가 있는 아이들이 계속 세상을 배워나가야 한다는 믿음으로 이 년 전 엄마 김경희 씨가 직접 세운 곳입니다.
우리 아들 어디 있어? 아, 여기 있네. 우리 아들 여기 있네. 엄마 거 싸왔는데. 뽀뽀 엄마도 줘. 엄마도. 응, 그래 그리는 거야?
그림을 그리기 시작하면 그 좋아하는 엄마가 와도 시큰둥한 한솔군. 자신의 생각을 그림으로 표현하다 보면 손에 물집이 잡힐 때까지 붓을 놓지 않을 정도라네요.
어, 한솔이 거예요. 음. 한솔 작업실이죠. 또 친구들이랑 같이 그림을 그리는 건데
갓 돌이 지났을 때부터 미술에 유난히 흥미를 보였던 한솔군. 특히 색으로 표현하는 방법과 선의 느낌이 특별한데요. 자신의 마음속 생각을 이렇게 그림으로 들려주기 시작하면서 복지재단에서 지원하는 정식 작가로 등단도 했답니다.
자기 마음에 있는 표상들인 것 같아요. 뭔지는 뭐, 그죠? 군대, 로봇 뭐 이렇게 뭔지는 모르겠어요. 비밀요원, 음. 남극, 펭귄, 북극곰 자기 마음에 있는 것들을 그냥 다 쏟아놓는 것 같아요. 음. 이거 딱 그리고 나면 이제 막 펄펄 뛰는 거죠. 그냥 음. 막 소리 지르고 혼자 이렇게.